안녕하세요, CG팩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제가 옛날에 제작했던 게임 실무에서 사용하는 팝업 메뉴 단축키 UI 설명 2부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1부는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보시고 오면 좋을 것 같고, 이번 2부에서는 여기 밑에 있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그런 UI나 메뉴 설명에 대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부를 찍은 지 한 10개월 정도 지났는데 그 이후로도 실무에서 사용하면서 자주 사용하는 메뉴들 여기다가 이렇게 추가하다 보니까 조금 늘었어요. 최대한 자세히 설명해 드리면서 어떤 메뉴들을 실무에서 자주 사용하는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 보면은 이 버튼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 있는 버튼들은 IMM, Insert Brush, Curve Brush랑 연관되어 있는 메뉴들을 이렇게 빼놨는데, 자주 사용하는 메뉴 중 하나인데 어떠한 기능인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Curve Brush를 하나 꺼내 보도록 할게요. Curve Multitube를 선택을 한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그으면은 subdivision 있으면은 Curve Brush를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undo를 한 다음에 여기에 빼놨죠. Delete Lower나 Delete Higher를 지워갖고 subdivision을 지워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시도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IMM Curve Brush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surface 위에 올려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죠. 이제 그런 거를 수정할 수 있는 메뉴가 여기에 있습니다. Once Origin이 아니라 Continuous Origin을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Continuous Z로 바꿔주면은 다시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이제 surface 위에 이렇게 붙어갖고 Curve Brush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Once Origin으로 바꿔주면은 이런 식으로 표면에 붙지 않고 밖으로 나오게 돼요. 그래갖고 만약에 hair brush 사용하고 싶을 때 헤어가 머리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삐져나온 헤어를 그릴 때는 이런 식으로 설정을 바꾼 다음에 표현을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반대로 만약에 머리 표면에 이제 이렇게 붙어 있는 헤어를 그릴 때는 이거를 둘 다 이렇게 바꿔주면은 이런 식으로 붙게 됩니다. 참고로 해당 메뉴는 picker에 가면은 source랑 orientation이랑 depth 여기에 다 있어요. 여기에 있는 버튼도 이거를 이제 깊이감을 얼만큼 박히게 할 수 있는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해당 메뉴는 stroke의 depth 메뉴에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자주 쓰는 거니까 빼놨고, 자, 만약에 이거를 살짝 뜨게 하면은 표면 위보다 좀 뜨게 만들었죠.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뜨게 돼요. 그리고 반대로 이거를 살짝 더 박아주면은 표면에 더 많이 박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좀 더 완전히 받게끔 해본 다음에 표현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당 아이맨 브러쉬가 표면보다 더 많이 깊숙이 박혀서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활용을 해갖고 헤어브러쉬 표현할 때 좋기 때문에 여기다 이런 식으로 빼놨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B키를 눌러서 보면은 이 Curve Strap Snap 브러쉬는 기본적으로 설정이 표면에 붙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떤 커브 브러쉬는 표면에 붙지 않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설정을 바꾸면은 원하는 방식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이 눈같이 생긴 이 메뉴는 뭐냐면은 브러쉬의 방향을 바꾸는 거거든요. 이거를 간단한 큐브 object를 만든 다음에 subdivision을 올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돌 같은 sculpting을 할 때 자주 쓰는 메뉴인데, 자, 그래서 여기 Trim Smooth Border도 여기 빼놨습니다. 참고로 이 브러쉬는 어디에 있냐면은 쉼표 버튼을 눌러서 여기 나오는 light box 메뉴에 보면은 브러쉬 메뉴에 Trim Brush 폴더가 따로 있어요. 여기 들어와 보면은 Trim Smooth Border라는 브러쉬가 여기 있는데 여기 매번 들어와서 사용하기가 조금 번거로우니까 여기다 빼놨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UI 변경하는 방법은 제가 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참고하시고, 자, 이 브러쉬를 자주 쓰기 때문에 여기 빼놨는데, 자, 여기다가 알파 28번 이렇게 설정하고 돌 같은 거 sculpting 할 때 자주 씁니다. 이런 식으로 날카롭게 좀 깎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자주 쓰는 브러쉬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눈 브러쉬를 같이 사용을 하면 어떠한 표현을 할 수 있냐면은, 지금은 정면을 보고 있는데 약간 아래쪽을 보게끔 이렇게 바꿔주면은 정면을 보면서 sculpting을 하는데도 이러한 방향성을 가지면서 sculpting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거를 원본으로 이렇게 밖에다 클릭 드래그 하면은 다시 원본으로 재위치하거든요. 그러면은 평면을 보면은 정면을 보고서 이렇게 sculpting 하는데 평면이 아무 디테일이 없으면은 해당 브러쉬가 아무런 역할을 못해요. 근데 이거를 방향을 틀어주면은 평면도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갖고 sculpting을 하기 때문에 또 이러한 느낌을 주면서 sculpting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이거랑 이거는 지금 돌 sculpting 할 때 자주 쓰는 메뉴이기 때문에 여기다 빼놨고요. 자, 그리고 다음 메뉴를 보면은 Lazy Mouse가 있습니다. 이것도 해당 메뉴는 stroke 메뉴에 가보면은 Lazy Mouse가 있는데 단축키가 L이에요. 그래서 L을 키면은 이제 Lazy Mouse가 활성화가 되고, 자, 이제 stroke에 빨간색 라인이 생기는데 이게 길면 길수록 약간 손떨림이나 그런 거를 방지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radius를 좀 높게 설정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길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길면 길수록 이렇게 쭉 연결되는 그런 라인을 그리기가 쉽기 때문에 이거를 활용해 갖고 종종 sculpting 할 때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빼놨습니다. 그래서 Lazy Mouse랑 Radius 이거를 여기다가 빼놨어요. 자, 다음 메뉴는 이제 UV를 피는 거랑 관련이 있는데 Unwrap이랑 Morph UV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Morph UV는 지브러쉬 꽤 최신 버전에 생긴 그런 옵션인데 일단은 Unwrap은 UV를 펴주는 그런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이 Z plugin에서 이 UV 마스터에 있는 Unwrap 버튼을 여기다가 떼놨습니다. 그래서 찾아 쓰기가 너무 번거로우니까 여기다 빼놓고, 자, 이거를 해당 object를 한번 UV를 펴볼게요. Subdivision을 낮춘 다음에 Unwrap을 눌러주면은 UV가 펴졌습니다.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이 UV가 펴졌는지 안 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Morph UV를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펴진 UV가 보여요. 그죠? 다시 꺼주면은 다시 3D로 돌아오는데 해당 Morph UV는 어디 있냐면은 UV map에 Morph UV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죠? 이걸 여기다 빼놓은 거예요. 간단하게 unwrap을 하고 UV를 핀 다음에 sculpting 할 때, 자, 다시 돌아간 다음에 subdivision을 다시 올린 다음에 Morph UV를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보이죠. 그러면은 이 2D 형상에서 sculpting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tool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빼놓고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polygroup도 UV 메뉴랑 관련이 있는 건데 여기 UV 마스터에 있는 그 버튼이에요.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 polygroup별로 UV를 펴준다라는 뜻이거든요. 다시 UV를 펴볼게요. 다시 내려와서 polygroup이 지금 하나의 색깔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polygroup 색깔을 바꾼 다음에 UV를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ontrol Shift 누르고 hide를 한 다음에 Control W 눌러서 색깔을 바꿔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같은 방법으로 Control W 눌러주고, 자, 이렇게 되면은 여러가지 지금 polygroup 색깔이 정해졌죠. 그리고 나서 이 polygroup 메뉴를 켜준 다음에 다시 unwrap을 하게 되면은 이 polygroup별로 UV를 따로 펴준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까와는 좀 틀린 그런 결과물이 보여지게 되는데 Morph UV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UV가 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활용을 하면은 UV를 더 자유스럽게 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Back Face Mask, Back Face Auto Mask라는 기능인데요. 이것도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얇은 면이 있을 때 sculpting을 할 때 이제 서로 닿지 않게끔 sculpting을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제 그러할 때 필요한 기능인데, 예를 들어서 자, 여기를 sculpting을 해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너무 얇으면은 뒤에 면도 이런 식으로 영향을 미쳐 갖고 sculpting 할 때 불편해져. 근데 이거를 키고 back face mask를 키면은 뒷면에 영향이 미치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이런 식으로요. 자, 해당 메뉴는 어디 있냐면요. 브러쉬 메뉴 가보시면은 auto masking 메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메뉴들은 매번 찾아 쓰기가 좀 헷갈리는 것도 있고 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주 쓰는 옵션이다 싶으면은 여기다 이렇게 빼놓고 쓰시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 메뉴는 Shadow라는 메뉴인데, 자, Shadow를 껐다 키면은 이런 식으로 object에 자연스럽게 맺히는 그런 shadow를 끄는 옵션이에요. Sculpting 할 때 만약에 부분적으로 좀 안 보이는 부분이 있으면은 이 shadow를 끈 다음에 이렇게 좀 찾아갖고 sculpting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해당 메뉴는 Render의 Render Properties에 가보면은 여기 Shadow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Double Sided는 원래는 지브러쉬가 한쪽 면은 안 보이게끔 되어 있죠. 그래서 평면 한번 꺼내 볼게요. Plane을 꺼내 보면은 Make Polymesh 3D를 해주고, 자, 이제 보면은 앞면은 보이지만 뒷면은 보이지 않는 그런 지브러쉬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Double Sided를 눌러주면은 이제부터는 뒷면, 앞면 둘 다 보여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 버튼을 꺼내 놨는데 해당 옵션은 Display Properties에 가보시면은 여기 더블이 있어요. 여기 있으니까 찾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ake All도 은근히 자주 쓰는 메뉴 중 하나거든요. 자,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저는 수업을 할 때 layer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갖고 layer 기능이 여기에 있는데, 자, 일단 subdivision을 좀 올려볼게요. 자, 특히나 이제 뭐 배경 쪽, 게임 배경 쪽 실무에서 자주 쓰는 옵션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layer를 킨 다음에 부분적으로 디테일을 녹화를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 있는 Wrap Mode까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것도 게임 배경에서 자주 쓰는 옵션이죠. 이제 tiling map을 만들 때 꼭 필요한 옵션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Wrap Mode 1번으로 켜야지 해당 디테일이 오른쪽으로 나가도 왼쪽으로 나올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해줘야지 tiling map을 제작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빼놨습니다. 참고로 해당 메뉴는 브러쉬 메뉴 가보시면은 커브에 Wrap Mode라고 있어요. 이런 메뉴들이 사실 되게 좀 찾기 힘들거든요. 전혀 이렇게 좀 예상하기 힘든 곳에 있기 때문에, 그래갖고 저도 종종 까먹기 때문에 이렇게 빼놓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찾지 않게끔 여기다 빼놓고 쓰는데 어쨌든 Wrap Mode 1번으로 해놔야지 이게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와서 이제 layer를 계속 설명을 드려보면은 두 번째 layer를 한 다음에 또 다른 디테일을 섞고 이런 식으로 해서 layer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자, 이게 왜 Bake All을 써야 되냐면은 나중에 뭐 다른 작업을 할 때 layer가 있으면은 에러가 이제 생기는 경향이 종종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layer 작업을 다 하고 나서 뭐 예를 들어서 Decimation Master로 이제 polygon을 줄일 때 이제 그 직전에 이 Bake All을 해서 이 여기 있는 layer들을 정보들을 다 지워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다 빼놓고서 Bake All을 해준 다음에 지워주고 Decimation Master나 아니면 다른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빼놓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Group Split은 뭐냐면요, 이와 같이 여러 가지 분리된 object가 있을 때 이 polygroup 색깔을 바꾸는 역할을 해요. 이 Auto Group이랑 한번 같이 설명을 드려볼 건데, 예를 들어서 이런 여러 가지 object가 polygroup 이렇게 하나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죠? 우선 Auto Group을 눌러주면은 이 분리된 object마다 다른 색깔로 바뀝니다. Polygroup 색깔이. 자, 눌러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바뀌죠. 그러고 나서 Group Split를 해주면은 이 머리가 지금은 한 subtool로 같이 되어 있는데 눌러보면은 split가 되면서 OK 눌러주고 각자의 subtool로 이렇게 독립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참고로 해당 메뉴들은 어디 있냐면요, Split 메뉴에 여기 Group Split가 있고, 그 다음에 Auto Group은 polygroup 안에 들어 있습니다. 여기 있죠. 자, 그 다음에 Inflate라는 메뉴가 있는데 deformation에 이제 있는 자주 쓰기 때문에 여기 빼놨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부분적으로 좀 두껍게 이런 식으로 마스크를 그린 다음에 반전을 시키고 inflate 시켜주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분적으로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쓰는 메뉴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빼놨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부분적으로 디테일을 넣고 싶을 때나 아니면은 부분적으로 좀 두껍게 해야 되는 상황이 이렇게 종종 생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inflate를 빼놨습니다. 그 다음에 View Mask도 자주 쓰는 옵션 중 하나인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기능을 한 번도 사용 안 해보셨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 수업할 때 이것도 종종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에 보면은 masking 메뉴에 있는 이 View Mask입니다. 그래서 어떨 때 쓰냐면은 저는 여기에 있는 이제 masking 옵션을 종종 쓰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이 Mask by Smoothness를 이렇게 한 다음에 부분적으로 디테일을 이렇게 추가시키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럴 경우에 이 View Mask를 꺼주면은 마스크가 잡혀 있지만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sculpting 할 때 마스크가 이제 방해가 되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끈 다음에 부분적으로 sculpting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켜주면은 아직도 마스크가 잡혀 있는 게 지금 보이죠? 그리고 제가 sculpting 했던 그런 디테일들은 마스크를 씌운 상태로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올라오는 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Project All이라는 거는 이제 디테일을 복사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거를 duplicate를 시켜 볼게요. 그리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smooth로 디테일이 없는 복사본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를 디테일을 옮길 때 쓰는 메뉴입니다. Shift 누르고 눈 버튼을 누르면은 요것만 남기고 사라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눈 버튼을 눌러서 켜준 다음에 요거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눈 버튼을 켜준 다음에 Project All을 해주면은 겹쳐져 있는 그 object의 디테일을 옮겨줘요. 그래서 Project All을 눌러주면은 자, 이제 숨겨 볼게요. 위에 거를 보면은 디테일이 이렇게 옮겨졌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메뉴는 프로젝트 메뉴에 여기에 있는 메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메뉴는 Merge Down이라고 아까 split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반대되는 그런 기능인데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Merge Down은 밑에 있는 거랑 붙여준다는 뜻이기 때문에 아까 여기 사형제를 제가 split해서 이렇게 분리를 했는데 다시 뭉치고 싶다고 하면은 Merge Down으로 always OK 이런 식으로 다시 합쳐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Delete Lower랑 Delete Higher가 있는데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만약에 subdivision이 있어 갖고 다른 기능을 사용하지 못할 때 이제 subdivision을 지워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메뉴인데 해당 메뉴는 Geometry에 여기에 이제 subdivision 메뉴에 있는 메뉴를 여기다 갖다 놓고 쓰는데 지금은 subdivision이 없기 때문에 활성화가 안 되는데 컨트롤 D를 두 번 눌러줘 갖고 subdivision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Delete Lower를 하면은 여기 1, 2단계를 지워주겠다는 뜻이고 반대로 1단계로 내려가서 Delete Higher를 해주면은 2, 3단계를 다 지워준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자주 쓰기 때문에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Append는 이제 여기 있는 메뉴를 여기다가 추가시키는 메뉴죠. 그래서 append를 해서 이렇게 불러와 보면은 여기 subtool 메뉴에 오면은 방금 불러온 그 큐브를 여기다가 추가를 시키는 메뉴입니다. 그리고 duplicate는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 같은데 여기에 있는 메뉴였죠. 그래서 이거를 해당 object를 여기 subtool 메뉴에서 복사시키고 싶을 때 그렇게 되면은 두 개가 이제 똑같은 object가 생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Store Empty랑 Delete Empty가 있습니다. 그래서 Empty가 뭐의 약자냐면은 Morph Target의 약자예요. 그래서 Morph Target이 뭐냐면은, 자, 일단은 큐브를 하나 꺼내갖고 Make Polymesh 3D 해주고 Subdivision 올려서 이제 이 상태를 Morph Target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의 상태를 저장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sculpting을 하고 나서 브러쉬 가갖고 Morph brush를 선택을 합니다. 여기 있죠? 우리가 아까 저장했던 시점으로 돌려주는 그런 타임머신 역할을 해요. 그래서 Morph brush로 이렇게 부분적으로 지워주면은 아까 우리가 저장했던 그 단계로 이제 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Delete Empty는 반대로 아까 저장했던 정보를 지워주는 그런 옵션이 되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다시 돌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orph Target을 어떨 때 쓸 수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그 실수를 할까봐 겁이 날 때 이제 미리 Morph Target을 저장해 놓고 sculpting을 열심히 한 다음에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은 부분적으로 지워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sculpting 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morph를 저장한 다음에 자신감 있게 sculpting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XYZ라는 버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다 자주 사용하는 그 symmetry죠. 그래서 X 버튼을 누르면은 X축으로 좌우 대칭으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키인데 여기다 빼놨습니다. 그래서 X를 누르면은 좌우 대칭이 되고 Y를 눌러주면은 위아래로 대칭이 되고 Z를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좌우 대칭이 되기 때문에 여기 빼놨고, 참고로 Transform에 여기에 있는 버튼들을 빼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메뉴들을 이제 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에 Mirror and Weld랑 이제 Store Config랑 Enable 있는데, 자, 이 두 메뉴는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 자, 여기 있는 거 보면은 Mirror and Weld는 X축으로 켜져 있는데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맞춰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다시 undo를 해볼게요. 만약에 이 디테일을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넘기고 싶을 때는 지금 보면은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반대로 되기 때문에 이거 디테일을 이쪽으로 넘길 수가 없죠. 그럴 경우에는 Deformation 가서 Mirror로 X축으로 먼저 한번 넘겨준 다음에 다시 시도를 해주면은 이와 같이 원하는 디테일을 좌우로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mirror를 여기다 빼놨습니다. Deformation에 가서 이렇게 찾지 않게끔 여기다 빼놨고, 해당 Mirror and Weld는 같은 곳에 있지 않고 또 약간 은근 생뚱맞은 곳에 있어요. 어디 있냐면은 여기 Geometry에 Modify Topology에 Mirror and Weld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찾기 힘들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놨어요. 메뉴 찾는데 이렇게 시간을 뺏기지 않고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여기까지 실무에서 자주 사용하는 UI나 기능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한 강좌 내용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